당신은 죽음 이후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다고 믿습니까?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다음 생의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음의 등불에서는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물음, 즉 삶이란 무엇인가, 죽음은 끝인가, 우리는 왜 태어나고 또 어디로 가는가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이론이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실천적 지침이기도 합니다. 1. 연기의 가르침, 모든 것의 시작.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그냥 갑자기 뚝 떨어지듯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선가 누군가가 창조해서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또 아무 이유 없이 우연히 발생한 것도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존재와 현상은 조건에 의해 생겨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연기의 가르침입니다. 연기란 어떤 것도 스스로 홀로 존재하는 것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어떤 원인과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그 결과로 생겨납니다. 그리고 그 조건이 사라지면 그 현상 또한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해 어떤 현상이 나타났다면 반드시 그것을 일으킨 조건들이 있었고 그 조건들이 사라지면 결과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도 사실은 수많은 조건이 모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기쁨이든 슬픔이든 우리가 겪는 고통이나 즐거움, 혹은 삶과 죽음까지도 모두 어떤 인연과 조건이 모여서 생겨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사실 자체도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지은 업이라는 원인과 갈애, 즉 집착과 욕망이라는 조건이 작용하여 우리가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그렇게 생명을 얻은 존재는 시간이 지나며 늙고 병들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죽음 또한 또 다른 태어남의 조건이 됩니다. 바로 다음 생을 향한 연결고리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삶과 죽음, 다시 태어남까지가 이어지는 순환의 구조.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설하신 연기의 작용입니다. 연기라는 것은 단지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가르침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나에게 어떤 괴로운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흔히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대로라면 그 괴로움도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과거의 조건들이 모여 만들어진 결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는 현실은 과거의 업과 지금의 마음 상태, 그리고 주변 환경이라는 다양한 조건들이 서로 얽혀 만들어낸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어떤 마음을 내고 어떤 생각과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지가 앞으로의 삶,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삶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현재는 과거의 결과이며 동시에 미래의 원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짓는 생각 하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바로 다음 생의 조건이 된다는 이 진리를 안다면 삶을 함부로 살 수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연기의 가르침은 우리로 하여금 책임 있는 삶을 살게 해줍니다. 외부 탓을 하기보다 내 삶을 만드는 것은 결국 나 자신임을 깨닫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연기의 진리를 직접 깨달으시고 그것을 바탕으로 윤회의 고리를 끊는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내 마음과 행위를 바라보는 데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2. 중생, 마음과 몸으로 이루어진 존재. 우리는 단지 뼈와 살로 이루어진 육체만을 가진 존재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을 물질과 정신, 이 두 가지가 함께 있는 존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몸이라는 물질적인 요소와 생각하고 분별하며 느끼는 마음이라는 정신적인 요소가 함께 어우러져 하나의 생명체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둘은 각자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조건으로 삼아 작용합니다. 몸이 없으면 마음이 작용할 수 없고, 마음이 없으면 몸도 의미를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외부와 접촉하며 살고 있고, 그 접촉을 통해 의식이 생겨나고 그 의식은 다시 우리 안에서 다양한 감정과 반응을 일으킵니다. 눈으로 어떤 장면을 보고, 귀로 소리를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혀로 맛을 느끼고, 피부로 감촉을 느끼며, 마음으로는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이렇게 6가지 감각기관이 각각의 대상을 접촉할 때마다 그에 따라 느낌이 생겨납니다. 그 느낌은 좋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으며 무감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느낌에서부터 갈애, 즉 집착이 시작됩니다. 좋은 느낌이 들면 그것을 더 붙잡고 싶어 하고, 싫은 느낌이 들면 그것을 피하거나 밀어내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욕망의 시작이며 번뇌의 뿌리가 됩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에 끌리는 것 또는 미워하는 것, 이런 감정들이 다 갈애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이 갈애는 다시 의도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행동을 하고 싶다, 어떤 말을 하고 싶다, 또는 어떤 생각을 지속하고 싶다는 그 마음이 바로 의도입니다. 불교에서는 이 의도를 업의 시작으로 봅니다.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생각 하나, 행동 하나하나가 다 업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업이 쌓이게 되면 그것이 곧 다음 생을 결정짓는 씨앗이 됩니다. 선한 업을 지으면 선한 세계로 태어나게 되고, 악한 업을 지으면 고통스러운 세계로 이끌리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 심지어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조차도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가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늘 살피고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도록 노력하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떤 마음을 내고 있는지, 그것이 선한지 악한지, 집착인지 자비인지, 그걸 자각하며 사는 것이 진정한 수행자의 삶입니다. 결국 우리의 현재 삶은 과거에 지은 업의 결과이고, 동시에 지금 이 순간의 행위는 앞으로 맞이할 삶의 원인이 됩니다. 그 순환의 중심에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음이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중생에게 전하고자 하신 깊은 가르침입니다. 3. 죽음과 그 이후의 과정. 죽음은 단순히 모든 것이 끝나는 종착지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 죽음은 이 몸을 바탕으로 작용하던 의식, 즉 마음의 작용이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는 상태일 뿐입니다. 몸이라는 조건이 무너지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온 의식의 흐름이 이 생에서 멈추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곧 완전한 끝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 안에 욕망이 남아있다면, 집착과 갈애가 여전히 존재한다면 그 마음은 또 다른 조건을 찾아 새로운 몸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몸을 바탕으로 다시 의식이 일어납니다. 이처럼 의식은 갈애에 이끌려 계속해서 새로운 몸을 찾아 떠도는 것입니다. 이 끝없는 흐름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윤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몸을 바탕으로 의식이 일어나는 일은 더 이상 가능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생에서는 멈추게 되죠. 하지만 그 의식은 또 다른 존재, 다른 몸을 통해 다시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윤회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죽음 직전에 어떤 마음으로 삶을 마무리하느냐가 다음 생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평생을 악하게 살아온 사람이라도 죽음 앞에서 진심으로 참회하고 선한 마음을 낸다면 그 마지막 마음이 다음 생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평소에 선한 일을 많이 했더라도 마지막 순간에 분노, 집착, 두려움이 강하게 일어난다면 그 감정이 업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죽음 직전, 즉 임종 순간에 발현되는 업에는 보통 세 가지 경로가 있습니다. 첫째는 무거운 업입니다. 이는 사람의 삶 전체를 휘어잡을 만큼 강력한 업으로 아주 선하거나 아주 악한 행위를 말합니다. 특히 매우 무거운 죄를 지었을 경우, 예를 들어 부모를 해친다든가 깨달은 성인을 해치는 행위 등은 죽음과 관계없이 다음 생을 결정할 만큼 큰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는 임종업입니다. 이는 죽기 직전 마지막 순간에 떠오르는 마음입니다. 그 순간 어떤 감정이 일어났는지, 어떤 생각이 있었는지가 바로 그 의식의 다음 방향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셋째는 습관업입니다. 평소에 자주 했던 행동이나 늘 가졌던 마음이 자동적으로 떠오르게 되는 것으로 이 또한 다음 생에 영향을 줍니다. 즉, 우리가 살아온 삶이 쌓여 만들어진 경향성이 마지막 순간에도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업 중 어떤 것이 죽음 직전 가장 먼저 떠오르느냐에 따라 다음 생의 태어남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죽는 순간 어떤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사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선한 마음을 반복하고 자비심을 길러내고 바른 생각과 행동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사람이야말로 죽음 앞에서 평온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삶이 단지 지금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음 생의 시작점이 된다는 사실을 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가 짓는 모든 말과 행동, 그리고 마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씨앗이며 죽음 이후의 미래를 여는 열쇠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매 순간 마음을 잘 살피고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삶의 방식이 바로 죽음을 준비하는 수행이기 때문입니다. 4. 업과 윤회의 세계 3계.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의 세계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셨습니다. 바로 3계라는 분류입니다. 이는 존재가 어떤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기준으로 나눈 것으로 욕계, 색계, 무색계라는 세 가지 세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욕계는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세계, 즉 인간 세계를 포함한 동물, 아귀, 지옥 등의 세계가 여기에 속합니다. 이 세계의 특징은 감각적인 욕망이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고 싶고, 듣고 싶고, 먹고 싶고, 만지고 싶은 다양한 욕망들이 끝없이 일어나고 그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들이 바로 욕계에 머무는 중생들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고통과 기쁨, 분노와 집착 역시 대부분 이 욕계에서 비롯됩니다. 다음은 색계입니다. 이 세계는 감각적인 욕망은 없지만 여전히 물질적인 몸과 형상이 존재하는 세계입니다. 색계에 태어나기 위해서는 고도의 선정 수행, 즉 마음을 깊이 고요하게 가라앉히고 집중하는 수행이 필요합니다. 욕망을 내려놓고 마음을 맑고 청정하게 다스리는 사람은 이 색계의 하늘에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미묘한 세계가 바로 무색계입니다. 이곳은 물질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고 오직 의식만이 존재하는 세계입니다. 몸도 형상도 없이 생각만으로 존재하는 세계라고 할 수 있죠. 이곳은 색계보다 더 깊은 수행의 경지에 이른 자만이 도달할 수 있는 세계로 매우 고요하고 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무리 높은 세계에 태어난다고 해도 갈애와 무명이 남아있는 한 윤회의 고리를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무색계처럼 고요하고 괴로움이 없어 보이는 세계조차도 결국은 다시 태어남의 원인이 남아있기에 언젠가는 또다시 다른 세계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삼계 중에서도 부처님께서는 인간계, 즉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를 가장 소중한 기회가 있는 곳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천상계처럼 너무 즐거움이 많은 곳은 수행할 마음이 들기 어렵고 지옥이나 아귀, 동물의 세계처럼 괴로움이 너무 큰 곳은 수행할 여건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천상은 기쁨에 취해 마음이 흐트러지고 지옥과 아귀는 괴로움에 짓눌려 마음을 다스릴 힘조차 얻기 어렵습니다. 반면 인간 세계는 기쁨과 고통이 함께 있는 균형 잡힌 곳입니다. 괴로움을 통해 삶의 의미를 성찰할 수 있고 기쁨을 통해 마음을 회복하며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참으로 소중하고 귀한 인연이라는 것입니다. 이 생에서의 수행이 곧 다음 생의 방향을 바꾸고 윤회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실질적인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난 이 기회를 헛되이 하지 않고 욕망에 휘둘리기보다 올바른 마음을 내고 자비와 지혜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이 삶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생은 단순한 지나가는 한 번의 인생이 아니라 해탈로 나아가는 길 위에 있는 가장 중요한 디딤돌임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5. 윤회의 고리를 끊는 길. 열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갈애가 있으면 태어남이 있고 갈애가 없으면 태어남이 없다. 이 짧은 한 문장 안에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다시 태어나고 죽고 또다시 태어나는 그 고통스러운 반복, 즉 윤회는 단순한 운명이 아니라 갈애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갈애란 말 그대로 갈망하고 집착하는 마음입니다. 어떤 대상을 소유하고 싶어하는 마음, 이대로 영원히 머물고 싶어하는 마음, 혹은 괴로운 것을 피하려는 마음까지도 모두 갈애의 다른 모습입니다. 이 갈애가 남아있는 한 우리는 죽어도 완전히 끝날 수 없습니다. 다시 그 갈애를 해소하기 위해 또 다른 삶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갈애는 그냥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바탕에는 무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명은 진리를 보지 못하는 상태, 즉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것과도 같은 상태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이치와 마음의 본질을 모르기 때문에 잘못된 욕망을 품고 그 욕망에 따라 끊임없이 업을 짓고 그 업이 원인이 되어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윤회의 뿌리는 갈애이고 그 갈애의 뿌리는 무명입니다. 이 무명이 밝아지지 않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갈애에 끌리고 그로 인해 업을 만들며 삶과 죽음을 끝없이 반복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반복을 멈출 수 있을까요? 그 유일한 길은 무명을 밝히고 갈애를 완전히 소멸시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세상의 진실을 보고 집착과 욕망을 내려놓는 수행을 통해서만 윤회의 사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명이 사라지고 갈애가 끊어질 때 더 이상 업을 짓지 않게 되고 그 결과로 더 이상 태어남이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이 상태를 부처님께서는 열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열반은 단순히 없어지는 것이나 무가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괴로움과 번뇌에서 벗어난 완전한 평온의 상태입니다. 탐욕도 없고 분노도 없고 어리석음도 없는 오직 맑고 고요한 존재 상태. 더 이상 태어나지 않아도 되는 자유. 그것이 바로 열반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반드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죽음이 또 다른 태어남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괴로움이 소멸된 평온으로 나아갈지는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열반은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이 순간의 마음에서 시작되는 여정입니다. 무명을 밝히고 갈애를 놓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미 윤회의 고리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6. 바른 삶. 지금 이 순간부터 부처님께서는 모든 부처님들, 즉 일곱 부처님들의 공통된 가르침을 아주 간단하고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악을 행하지 말고 선을 행하며 자기 마음을 정화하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들의 가르침이다. 이 짧은 한 문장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담겨 있습니다. 삶의 방향이 복잡하게 느껴질 때 이 말씀 하나만 마음에 새겨도 우리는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악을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분노와 욕심, 이움에 휘둘리지 않고 살겠다는 의지입니다. 살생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으며 음란한 행위를 삼가고 거짓말을 하지 않고 남을 해치는 말과 험담, 거친 언행을 하지 않는 것, 또한 탐욕을 버리고 분노와 미움을 버리고 바르지 못한 생각과 잘못된 견해를 내려놓는 것, 이러한 것들을 실천하며 사는 삶이 바로 악을 끊는 삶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선을 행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자비심을 키우고 나눔의 마음으로 보시하며 스스로 계율을 지켜나가는 것, 나태함을 떨치고 꾸준히 노력하며 지혜를 닦아가는 것, 이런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복된 삶이며 이 생을 올바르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실천의 중심에는 자기 마음을 정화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을 바라보고 그것이 나를 어떻게 이끌고 있는지를 자각하며 점차 그것을 놓아가는 것, 마음을 맑히고 바르게 하는 일이야말로 모든 수행의 핵심이자 진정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명과 갈애에 끌려서 끝없이 윤회의 수레바퀴를 돌며 살 것인지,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바른 마음을 내고 바른 삶을 살아가며 해탈의 길, 즉 자유의 길로 걸어갈 것인지. 부처님의 가르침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가르침은 매일 아침 우리가 눈을 뜨는 순간부터 누군가를 대하고 한마디를 말하고 마음 하나를 내는 그 순간순간마다 함께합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그 길은 바로 우리가 매일 걷는 이 삶 속에 있으며 그 길은 결국 우리 스스로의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어리석음을 걷어내고 지혜의 등불을 밝히며 삶과 죽음의 본질을 바라보고 그 이치를 깨달아가는 여정, 그 여정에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마음의 등불은 오늘도 이 이야기를 전합니다. 부디 이 영상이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윤회의 흐름을 스스로 돌아보고 지금 이 순간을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가며 번뇌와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작지만 소중한 이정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